다빈치 풀빌라 6베드룸을 소개합니다. 꿈꿔왔던 완벽한 휴식, 다빈치 풀빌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문을 열고 들어서면 가장 먼저 시원하게 펼쳐지는 메인 풀과 여유로운 공간이 당신을 기다립니다. 태국 파타야에서 만나는 프라이빗하고 안락한 휴식 공간을 경험해보세요. 야외에서 다같이 식사를 즐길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시원하게 탁 트인 개방감이 돋보이는 모던한 거실입니다. 넓은 소파와 함께 고급스러운 인테리어와 조명 디자인이 머무는 내내 품격을 더해줍니다. 여행의 즐거움을 더하는 다양한 편의시설도 완벽하게 갖춰져 있습니다. 여행에 필요한 쇼핑 리스트부터 한국의 맛을 느낄 수 있는 수원왕갈비 등 다양한 서비스까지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모두가 함께 둘러앉아 즐거운 식사를 나눌 수 있도록 대리석 상판에 단체 테이블을 마련했습니다. 각 룸마다 배치된 깔끔한 욕실은 늘 청결하게 관리되고 있습니다. 침실에서도 바로 수영장이 보여 아침부터 이국적인 풍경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풀빌라의 로망 아닐까요? 방 안에서 즐기는 창밖 수영장 view입니다. 화이트와 골드톤의 세련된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깔끔하고 쾌적한 공간에서 편안하게 휴식하세요. 차분한 색감과 충분한 공간으로 편안함을 주는 침실입니다. 섬세한 디테일과 청결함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깨끗한 침구와 수건을 제공합니다. 샤워 시설이 완비되어 있으며 어메니티로 샴푸와 바디워시가 제공됩니다. 붉은색 싱크대가 인상적인 완벽하게 갖춰진 풀옵션 주방입니다. 냉장고, 식기류, 조리도구까지 모두 준비되어 있어 편리하게 요리가 가능합니다. 파티와 바비큐를 위해 넓게 마련된 야외 테이블에서 특별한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넓은 수영장과 아름다운 전경이 펼쳐지는 다빈치 풀빌라에서 최고의 시간을 보내십시오.